아, 다알리아. 아, 곤드라미 넣으니까 달라요, 달라. 너무 예뻐. 아우씨, 이거 다 어떻게 들지 나중에? 정도 가상의 포물선으로 이상적인 크기를 생각하시면서 거기에 맞춰서 어느 정도. 오, 예쁘지? 아, 다알리아. 아, 곤드라미 넣으니까 달라요, 달라. 너무 예뻐.
오늘 제일 만족감 높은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뻐.
제발.
베리. 항상 12월이 되면 이 박스들이 항상 막 쌓여서 작업실에.
최고의 장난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진짜 천장까지.
아, 너무 웃겨.
아우씨, 이거 다 어떻게 들지 나중에? 이거 하나만. 플로리스트 김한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 아시다시피 미니 생화트리 만들기를 할 정도 가상의 포물선으로 이상적인 크기를 생각하시면서 거기에 맞춰서 어느 정도
하다 보니 모자라.
그쵸? 그래서 이제 벌써 남자 대 여자 뭔가 <laughs> 팀이 갈라졌네. 진짜 너무 예뻐요.
오.
너무 예쁜데?
오, 예쁘지?